시어머니 통장에서 3천만 원을 빼가놓고는
이건 제가 집안일 한 대가예요.
라고 당당하게 말했다고요? 오늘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정말 현실인지 의심될 정도예요. 제 대학 선배 누나를 통해서 들은 이야기인데 처음 들었을 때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세상에 아직도 이런 사람이 있어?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충격적이었어요. 근데 선배 누나가 직접 당사자랑 친하고 증거 자료까지 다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부는 직접 확인해 봤는데 진짜 충격적이더라고요. 요즘 드라마에서도 이 정도로 막장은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현실에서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니. 여러분도 끝까지 들어보시면 정말 입이 안 다물어질 거예요. 이야기의 배경은 강남이에요. 67세 되신 한 시어머니분이 계시는데 평생 정말 성실하게 사셨어요. 젊었을 때부터 아껴가며 모은 돈으로 강남에 30평 아파트를 마련하셨고, 그런데 이분이 정말 대단한 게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서 아들을 키우면서도 절대 남한테 의존하지 않고 살아오신 분이에요. 그 아들이 32살인데 대기업 과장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성격은 착한데 좀 소심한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나중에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2년 전에 이 아들이 28살 여자분과 소개팅으로 만나서 결혼했어요. 처음엔 정말 완벽한 며느리였대요. 시어머니한테 존댓말도 잘하고 집안일도 도와주고 명절 때도 열심히 하고 시어머니가 주변에
우리 며느리 참 착하다. 아들이 복 있어서 좋은 사람 만났네.
라고 자랑하고 다니셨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다 연기였다는 걸 누가 알았겠어요? 결혼하고 3개월 정도 지났을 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어머니, 죄송한데 생활비가 좀 부족해서요.
라고 하면서 돈을 요구하기 시작한 거예요. 시어머니도 처음엔
아이고, 새살림 차리느라 힘들겠네.
라고 생각하시면서 30만원, 50만원씩 주셨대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함정이었어요. 한 번 주니까 두 번, 세 번. 그리고 금액도 점점 커져가더라고요. 100만원, 200만원. 이유도 점점 다양해졌어요.
어머니, 친구 결혼식 축의금이 필요해요. 어머니, 친정엄마가 갑자기 아프셔서 병원비가. 어머니, 오빠 정장 좀 사주고 싶은데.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며느리가 남편 생각하고 친정 생각하는 게 기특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다 거짓말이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되시거든요. 그럼 그 돈으로 뭘 했을까요? 궁금하시죠? 시어머니가 우연히 며느리 인스타그램을 보게 되신 거예요. 요즘 어른들도 SNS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뭘 보셨는지 아세요?
며느리가 루이비통 가방, 샤넬 향수, 구찌 신발을 자랑하는 게시물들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더 기가 막힌 건 해시태그예요. 해시태그 남편이 사준 가방, 해시태그 시어머니 용돈, 해시태그 행복한 신혼생활. 시어머니가 얼마나 황당하셨겠어요? 본인이 준 돈으로 명품을 사놓고는 마치 아들이 사준 것처럼 본인이 기쁜 마음으로 용돈을 준 것처럼 포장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아들한테 물어봤대요.
철수야, 네가 미영이한테 가방 사줬니?
아들은 당연히
아니요. 제가 언제 100만 원짜리 가방을 샀어요?
라고 하고 그때부터 시어머니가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건 이제부터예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카드 명세서를 확인하는데 말이 안 되는 결제 내역들이 찍혀 있는 거예요. 백화점에서 150만원, 온라인 쇼핑몰에서 80만원, 또 다른 매장에서 200만원. 한 달에 총 500만원이 넘게 사용된 거예요. 시어머니는 치매 걸린 것도 아니고 이런 곳에서 이렇게 많은 돈을 쓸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바로 카드 회사에 전화했어요. 제가 이런 곳에서 결제한 적이 없는데요. 카드 회사에서 확인해보니까
CCTV를 보니 젊은 여성분이 카드를 사용하셨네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순간 시어머니가 깨달았어요. 며느리가 몰래 카드를 가져가서 쓰고 있었던 거예요. 집에 와서 며느리를 불러서
미영아, 네가 내 카드 썼지?
라고 따져 물었어요. 그랬더니 며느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어머니, 저희는 한 가족이잖아요. 가족끼리 뭘 그렇게 따져요?
이 말을 듣고 시어머니가 얼마나 기가 막히셨겠어요. 가족이라고 해서 허락도 없이 남의 카드를 쓰는 게 당연하다는 식으로 나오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경악할 일은 이제부터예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은행에 가서 통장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잔액이 이상한 거예요. 분명히 5천만 원 정도 있어야 하는데 2천만 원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착각했나?
하면서 은행 직원한테 문의했어요.
고객님, 일주일 전에 3천만 원이 출금되었습니다.
네. 제가 언제 그렇게 많은 돈을 뽑았나요?
신분 확인 절차를 거쳐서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날 은행에 간 적이 없어요. 그럼 누가 간 거죠?
CCTV 좀 확인해 주세요.
CCTV를 보니까 며느리가 나와 있는 거예요. 시어머니 신분증과 도장을 가지고 와서 당당하게 돈을 뽑아간 거예요. 어떻게 신분증과 도장을 가져갔냐고요? 며느리가 며칠 전에
어머니, 제가 은행 볼 일이 있는데 신분증 좀 빌려주세요. 같이 가면 되는데 어머니 허리 아프시잖아요.
라고 했던 거예요. 시어머니도 며느리가 자기를 생각해서 그런다고 여기고 빌려줬던 거죠.
그때 도장도 슬쩍 가져간 거고요. 집에 와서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따졌어요.
미영아, 네가 내 돈 가져갔지?
그랬더니 며느리가 정말 황당한 대답을 했어요.
어머니, 저 2년 동안 집안일 하고 어머니 모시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이 정도는 제가 받을 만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 말 들어보세요. 집안일 한 대가로 3천만 원을 가져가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것도 허락도 없이 몰래 가져가 놓고는 당연한 권리인 것처럼 말하고 있어요. 시어머니가
그래도 미리 말을 하지. 어떻게 몰래 가져가니?
라고 하니까
어머니가 주실 것 같지 않으니까 제가 알아서 가져간 거예요. 어차피 나중에 다 저희 거 될 건데 뭐가 문제예요?
이 말을 듣고 시어머니가 얼마나 충격받으셨겠어요. 자기가 살아있는데 벌써 유산을 나눠 먹을 생각을 하고 있다니. 시어머니가 너무 화가 나서 아들한테 전화했어요.
철수야, 당장 집에 와.
아들이 급하게 집에 와서 상황을 들었는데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래서 아내와 대화를 나누는데 며느리가 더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오빠, 솔직히 어머니도 오래 사실 것 같지 않잖아요. 미리미리 챙겨두는 게 낫지 않아요?
이 말을 듣고 아들이 완전히 멘붕이 온 거예요. 그런데 더 가관인 건 며느리가 평소에 친구들한테 뭐라고 자랑하고 다녔는지 아세요?
우리 시어머니 진짜 부자야. 강남에 집도 있고 예금도 엄청 많아. 내가 잘 구슬리면 다 내 것이 될 거야. 시어머니가 워낙 단순해서 조금만 잘해주면 뭐든지 해줘.
이런 얘기들을 친구들한테 하고 다녔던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이 얼마나 좁은지 이 얘기가 돌고 돌아서 결국 시어머니 귀에까지 들어간 거예요. 시어머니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아들한테 말했어요.
철수야, 이혼해라. 이런 사람과는 한 집에서 살 수 없다.
아들도 처음엔
엄마, 그래도 제 아내인데.
라고 했지만 이 모든 상황을 알고 나서는 결국 이혼을 결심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며느리는 이혼할 때도 끝까지 뻔뻔했어요.
위자료 5천만 원 주세요. 그리고 제가 2년 동안 집안일 한 대가로 2천만 원 더 주세요.
정말 어이가 없죠? 남의 돈 수천만 원을 훔쳐놓고서는 오히려 위자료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위자료를 못 받아요? 저도 피해자예요.
이런 말까지 했다고 해요. 다행히 카드 도용이나 통장 도난 같은 증거가 명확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위자료를 받을 수는 없었어요. 오히려 훔친 돈을 돌려달라고 하니까 그때서야
돈이 없어요.
라고 하면서 일부만 돌려줬다고 해요. 이 일이 있고 나서 시어머니는 한동안 사람들을 믿지 못하셨다고 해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면서 남을 의심할 줄 모르셨던 분이 이런 일을 당하시니까 우울증까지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며느리가 이혼하고 나서도 SNS에
시어머니한테 괴롭힘 당해서 이혼했다.
는 식으로 글을 올렸다는 거예요. 본인이 가해자인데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거죠. 다행히 지금은 시어머니분도 많이 회복하셨고 아들분도 새로운 분을 만나서 건강한 연애를 하고 계신다고 해요. 그 새로운 여자친구분이 정말 착하시고 시어머니한테도 잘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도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세상에 아직도 이런 사람이 있어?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일들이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다니 정말 충격적이죠? 이 썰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다면 아무리 가족이라도 기본적인 예의와 선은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은 정말 겉으로만 봐서는 알 수 없다는 것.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더 충격적인 썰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